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는 후면 어깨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어깨 같은 경우에는 삼각근이라고 부르는 어깨인데, 이게 전면, 측면, 후면 세 가지 부위가 있어서 저희가 삼각근이라고 부릅니다. 그 중에 후면 어깨를 많이 해야 되는 이유가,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에 어깨 이렇게 많이 말려 있어서 이쪽 후면 근육이 많이 늘어나 있거나 후면 근육이 없어서 더 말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등 운동 같은 동작으로 당겨주는 근육이랑 후면 어깨를 세워줬을 때 조금 더 직각 어깨가 나올 수 있고, 이쪽 라인으로 등이 조금 더 넓어 보여서 허리가 잘록해 보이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기능성으로도 뒤를 열어주기 때문에 round shoulder이신 분들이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상 되게 어려운 동작이에요. Bent over raise라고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덤벨을 이렇게 올리는 동작이 있는데, 사실 이걸로 정확하게 후면 타겟하기에는 트레이너가 아닌 이상 타겟하기 힘듭니다. 근데 초보자분들은 머신을 활용하면 후면 어깨를 쓸 수가 있는데, 이걸 좀 이번에는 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이게 팔꿈치랑 이 후면 어깨의 각도가 제일 중요해요. 쉽게 생각하면 들고 있는 이게 무게라고 보시면 돼요. 무게가 여기에 잘 실리려면 무게랑 이 라인이 같아야 이 무게가 잘 실리겠죠, 지렛대가. 근데 지금 보면 팔꿈치 각도가 살짝 밑으로 내려와 있잖아요. 그럼 이 무게가 후면에 실린다기보다 살짝 승모근에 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의자를 조정을 해가지고 딱 당겼을 때 했을 때 보면은 이번에는 무게축이 여기에 딱 실리죠. 그러면은 후면 어깨 조금 더 정확하게 실린다고 보면 돼요. 또 두 번째 많이 하는 실수가 팔꿈치예요. 뒤로 쭉 당겼을 때 제가 아까 말한 무게축이랑 수평이 돼야 된다고 했는데, 이 팔꿈치가 내려가는 경우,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 들고 있는 무게가 여기에 실리는 게 아니라 뒤집혔으니까 여기 뒤쪽, 이 날개뼈 뒤쪽에 실려버립니다. 그래서 되게 많이 다쳐요. 후면 근육, 여기는 이렇게 무거운 무게를 지탱할 수 없어요. 팔꿈치가 내려와서 잘못된 자세로 당기게 되면 이 날개뼈가 과하게 움직입니다. 근데 후면 어깨를 쓰려면 날개뼈는 오히려 고립이 돼야 되고 어깨를 써야 돼요. 그래서 정자세를 하면 팔꿈치를 올리고 날개뼈 움직임을 오히려 제한한 상태에서, 그렇죠, 이렇게 접어야 여기에 들어가요. 지금 보면은 정자세로 들어가면 딱 여기에 실리고 날개뼈 움직임이 제한이 되는데, 한번 잘못된 자세 팔꿈치를 내리고, 그렇죠. 그러면은 날개뼈가 이미 벌어지고 날개뼈가 이미 거의 뽑히죠. 쭉, 그렇죠. 이렇게 되면 오히려 날개뼈에 힘이 들어가고 후면을 전혀 못 써서 여기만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하실 때는 팔꿈치를 올려서 내 무게축이랑 같게. 그리고 이제 맨손으로 좀 보여드릴 건데, 좀 많이 하는 실수가 날개뼈를 너무 많이 움직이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은 등 운동이 돼버려요. 등이랑 승모근 운동이 돼버리니까 오히려 후면 어깨는 잘하는 게 뭐냐면, 여기 날개뼈를 벌린 상태에서 고정해두고 후면만 쓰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해야 고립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보면은 이 패드가 가슴을 대서 날개를 못 움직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기대야 되는데 많이 하는 실수가 이 엉덩이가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 접을 때 쭉 날개가 같이 많이 접히게 돼요. 그래서 제가 엄청난 꿀팁을 드리자면 패드에 몸을 기대는 게 좋고, 그러려면 엉덩이를 좀 뒤로 와서, 그렇죠. 이러면 상체를 앞으로 기대, 그렇지. 그러면은 이만큼 주먹이 들어갈 공간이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날개를 좀 더 고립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고립을 해야 등 근육을 쓰는 것보다 후면 어깨를 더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초보자분들은 붙여서 시작하지 마시고 엉덩이를 뒤로 빼서 이 패드에 내 가슴을 좀 기대서, 체중을 기대서 날개뼈를 뽑은 다음에 고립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보면 날개뼈 움직임이 확실히 덜 움직이면서 후면 근육이 쓰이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게 그 가동 범위를 너무 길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쭉 내려와 볼게요. 내려왔을 때 여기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있는데 어깨 근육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접었으면 쭉 더 더 더 접었다가 내릴 땐 쭉 여기까지만 해도 돼요. 네, 그 이상 내려가게 되면은 오히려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서 많이 다쳐요. 후면 어깨를 하실 때는 쭉 접었으면은 쭉 늘렸다가 여기서 끝내도 돼요. 딱 여기까지만 하셔도 되고, 또 포인트는 팔꿈치를 쫙 펴게 되면은 오히려 삼두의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무게를 여기에 잘 실으려면 오히려 살짝 구부려줘야 삼두를 안 통하고 이 무게가 바로 여기에 실립니다. 항상 그걸 기억하세요. 팔꿈치 쫙 피면은 보면 제 팔 보면 피면 삼두 들어가죠. 구부리면 삼두 힘이 안 들어가죠. 이거랑 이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후면 어깨를 할 때는 항상 쫙 피는 게 아니라 살짝 구부려서 이렇게 접는 거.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을 알려드리자면 여기 손잡이 부분인데, 손잡이를 초보자분들은 하실 때 이렇게 안쪽에 깊숙이 이렇게 잡고 당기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이거를 계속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러면 잡았을 때 이 전완근의 힘이 들어간다거나 좀 다른 쪽에 무게가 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동그란 거 있죠? 이 넓은 게 여기다 딱 대가지고 무게를 분산시키라고 있는 거예요. 여기다 아예 기대가지고 이렇게 밀라고. 보면 여기에 무게가 지금 다 걸린 게 보이죠? 근데 만약에 이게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저는 손 꽉 잡아요. 그러면은 전완이랑 삼두의 무게를 좀 뺏길 수 있어요. 물론 이것도 방법이긴 한데 각도도 더 많이 못 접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후면에 훨씬 많이 들어가고 쫙 펴는 게 아니라 살짝 구부린 상태. 자, 이러면은 무게를 다른 곳에 뺏기지 않고 다 후면에만 쓸 수 있으니까 이런 디테일한 포인트를 잡으면은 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 훨씬 더 짧은 시간에 높은 효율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후면 리버스 팩덱플라이 동작을 알려드렸는데 사실 이 동작 같은 경우에 좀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양손으로 안 해도 되고 한 손으로는 여기로 잡고 좀 디테일하게 하자면 이렇게 한 손씩 트레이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머신에 따라 조금 더 활용도가 높으니까 이렇게 앞뒤로도 움직이고 옆으로 움직이는 기구들을 좀 잘 활용하셔서 좀 디테일하게 후면 어깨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알려드린 후면 어깨 영상 참고하셔서 잘 습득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덤벨로 하는 방법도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셔가지고 꼭 후면 어깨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